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를 쉽고 깊이 있게 알려드리는 주식 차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콜옵션과 풋옵션, 그리고 이 옵션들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완전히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옵션 시장의 흐름이 현물 주식시장에도 강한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개념을 이해해두면 앞으로 시장을 더 넓은 시각에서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옵션이란 무엇인가? 우선 옵션이란 무엇일까요? 옵션은 특정 자산을 미래의 특정 시점에 미리 정해둔 가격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의무가 아니라 권리라는 거예요. 옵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콜옵션과 풋옵션입니다. 콜옵션이란? 콜옵션은 미래의 특정 가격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현재 삼성전자 주가가 칠만 원입니다. 나는 한 달 후 삼성전자 주가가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칠만 오천 원에 살 수 있는 콜옵션을 삽니다. 프리미엄은 천 원입니다. 잠깐 프리미엄을 설명드리면 옵션을 사기 위해 지불하는 가격을 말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삼성전자 콜옵션 살 권리를 사고 싶어요. 그 권리를 얻으려면 돈을 내야 하는데 이게 바로 옵션 프리미엄입니다. 즉, 옵션은 권리를 사고 파는 거래이기 때문에 그 권리 자체의 값이 붙어 있고 그 값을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한 달 후 주가가 팔만 원이 되면 나는 칠만 오천 원에 살 권리가 있으니 시장가보다 오천 원 싸게 살 수 있고 이익이에요. 이익은 주가 팔만 원 마이너스 살 권리 칠만 오천 원에 마이너스 프리미엄 천 원으로 사천 원 수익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칠만 원 밑으로 떨어진다면 옵션을 안 쓰면 돼요. 권리니까요. 이 경우 손실은 프리미엄 천 원이 전부입니다. 즉, 콜옵션은 주가 상승에 베팅하는 투자 방식이에요. 풋옵션이란? 반대로 풋옵션은 미래의 특정 가격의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상상해 볼게요. 현재 현대차 주가가 이십만 원입니다. 나는 한 달 뒤 주가가 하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십구만 오천 원에 팔 수 있는 풋옵션을 삽니다. 프리미엄은 이천 원입니다. 한 달 후 주가가 십팔만 오천 원이 되면 나는 십구만 오천 원에 팔 권리가 있으니 시장가보다 일만 원 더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이익은 팔 권리 십구만 오천 원 마이너스 주가 십팔만 오천 원에 다시 마이너스 프리미엄 이천 원으로 팔천 원 수익입니다. 즉, 풋옵션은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 방식입니다. 둘 다 프리미엄 옵션 가격을 지불하고 권리를 사는 것이며 행사하지 않으면 프리미엄만 손실로 확정됩니다. 옵션의 구조와 만기일 행사가. 옵션에는 다음과 같은 개념이 따라옵니다. 만기일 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최종 날입니다. 한국 옵션은 주로 매달 두 번째 목요일이 만기예요. 행사 가격 옵션을 행사했을 때 적용되는 가격입니다. 콜옵션은 행사 가격이 낮을수록 유리하고 풋옵션은 행사 가격이 높을수록 유리합니다.
또한 옵션 가격은 단순히 주가에만 좌우되지 않고 변동성, 잔여기간, 이자율 등 다양한 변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옵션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에선 가끔 이상하게 움직이는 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별한 뉴스도 없는데 갑자기 지수가 급등하거나 오를 줄 알았는데 장 마감 직전에 급락하거나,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옵션 시장의 영향입니다. 옵션은 단순한 파생상품이 아닙니다. 옵션 거래량은 현물보다 적지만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왜일까요? 이유 첫 번째, 레버리지 효과. 옵션은 소액으로 수백 배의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수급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유 두 번째, 기관과 외국인의 전략적 도구. 옵션은 개인보다 기관, 외국인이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들은 옵션 포지션을 맞추기 위해 현물 주식을 대규모로 매수하거나 매도하곤 합니다. 결과적으로 옵션 시장의 흐름은 현물 주가에 간접적으로 압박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 옵션 수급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방식. 옵션은 수익 구조상 이익이 되는 구간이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만기일이 가까워질수록 포지션을 방어하거나 이익 실현을 위한 수급이 시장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콜옵션 매수세 증가 시 외국인이 코스피 이백 콜옵션을 대량 매수했다면 이익을 보기 위해 지수가 올라야 합니다. 따라서 현물 주식을 같이 매수해 지수를 끌어올리는 전략을 사용해 주식시장에 상승 압력 작용을 합니다. 풋옵션 매수세 증가 시 반대로 풋옵션이 많아지면 지수가 하락해야 이익입니다. 기관이 선물 현물 매도로 대응합니다. 따라서 주가의 하방 압력이 발생합니다. 즉, 옵션 수급 방향은 현물 수급의 방향과 연결되어 옵션이 시장을 끌고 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옵션 만기일의 변동성 폭발, 즉 만기 효과. 옵션 만기일 매월 둘째 주 목요일은 특히 주식시장 변동성이 커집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포지션 정리가 필요합니다. 옵션은 만기일이 지나면 무효가 되기 때문에 기관 외국인들은 보유 포지션을 현물로 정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규모 매수 매도가 발생합니다. 이. 헤지 비율 조정. 특히 콜옵션 매도자 매도 포지션은 만기까지 주가가 상승하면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현물을 매수 또는 매도하여 위험 회피하는데 이게 주가에 실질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 삼. 맥스페인 현상. 옵션 만기일에는 매수자와 매도자 간 이익이 엇갈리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많은 손실이 나는 지점, 즉 맥스페인 근처로 주가가 끌려가는 경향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도적인 주가 조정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삼. 옵션 시세는 투자 심리의 간접 지표. 옵션 시장의 포지션 분포를 보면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방향성을 기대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콜옵션 매수 증가는 낙관적 심리로 상승을 예상하고, 풋옵션 매수 증가는 비관적 심리로 하락을 예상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참고하여 주식 매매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즉, 옵션 수급 분석은 심리 분석 도구입니다. 사. 프로그램 매매 유도 효과. 옵션 가격은 선물과의 관계 속에서 이론 가격이 계산되며 옵션과 선물 사이에 가격 차익이 생기면 자동으로 프로그램 매매가 실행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콜옵션과 선물 간 괴리가 클 때는 차익 거래가 유입됩니다. 이로 인해 현물 시장까지 자동 매수 매도가 발생합니다. 특히 코스피 이백 옵션과 같이 지수에 영향을 주는 상품은 시장 전체의 흐름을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 주식시장 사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폭락 당시에 풋옵션 수요 급증으로 선물 현물 대량 매도가 일어나며 주가 폭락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옵션 만기일에는 외국인 콜옵션 대량 매수로 현물 매수가 일어나며 장 후반 지수가 급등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옵션 만기일에 주가가 장 막판 갑자기 반등했습니다. Max pain point를 맞추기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초보자는 직접 매매하기보다는 옵션의 흐름을 시장의 보조지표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주식 초보자들이 옵션으로 시장을 파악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옵션을 보면 시장 참여자들이 어디에 베팅하고 있는지, 누가 콜을, 누가 풋을 사는지, 만기일 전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 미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콜이 많은지 풋이 많은지 시장 방향 잡기. 옵션 시장에서는 콜옵션과 풋옵션이라는 두 가지가 거래돼요. 간단하게 말해서 콜옵션을 산 사람은 주가가 올라가길 바라는 사람이고 풋옵션을 산 사람은 주가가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옵션 시장에서 콜옵션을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아, 시장 참여자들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풋옵션을 사는 사람이 많으면 아, 하락을 걱정하는 분위기네. 이렇게 분위기를 읽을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에이치티에스 증권사 프로그램이나 앱에서 콜 미결제약정, 풋 미결제약정 이런 걸 보면서 어디에 돈이 더 몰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단계. 미결제약정이 어디 몰려있지? 미결제약정은 아직 청산되지 않고 살아있는 옵션 계약수예요. 이게 어디 가격대에 많이 몰려있는지를 보면 시장이 어디를 기준으로 움직일지를 예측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콜옵션이 삼백이십오 포인트에 엄청 많이 몰려있으면 거기 이상으로 가면 손실 보는 사람이 많겠구나 해서 저항선이라고 예측할 수 있어요. 풋옵션이 삼백십오에 몰려있으면 그 아래로는 방어하려는 수요가 생기겠네 해서 지지선이라고 예측할 수 있어요.
이렇게 주가의 박스권 범위를 짐작할 수 있죠. 삼 단계. 풋콜 비율 피씨알 지수로 시장 심리 읽기. 세 번째는 풋콜 비율, 영어로 피씨알 지수라고 불러요. 이건 간단해요. 풋을 많이 샀을수록 비율이 올라가고 콜을 많이 샀을수록 비율이 내려갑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이게 공포와 탐욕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비율이 일 점 영 이상이면 풋이 너무 많다, 공포가 크다는 뜻이에요. 시장이 너무 걱정하는 상황일 수 있고 오히려 반등할 가능성이 커요. 비율이 영 점 칠 이하로 내려가면 콜에만 몰려있다. 너무 낙관적일 수 있으니 과열주의가 필요하죠. 요건 증권사 앱이나 에이치티에스에서 옵션 피씨알 지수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사 단계. 콜풋이 몰린 가격대 지지와 저항. 옵션을 좀 더 분석하면 어느 가격대에 콜이나 풋이 몰려있는지 볼 수 있어요. 이걸 보면 주가가 어디쯤 멈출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콜옵션이 삼백삼십 포인트에 엄청 몰려있으면 주가가 거기까지 올라가면 매도세가 쏟아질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콜 매도 한쪽에서 방어하려고 매도에 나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삼백삼십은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죠. 반대로 풋이 삼백십에 몰려있다면 삼백십 밑으로는 방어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어요. 즉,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움직이는 상단과 하단의 범위를 짐작할 수 있어요. 오 단계. 옵션 만기일은 꼭 체크하기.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옵션은 매달 둘째 주 목요일이 만기일이에요. 이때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자신들의 포지션을 정리하거나 방어하려고 시장을 흔들 수 있어요. 아무 뉴스도 없는데 갑자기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아, 오늘 옵션 만기일 근처인가? 꼭 확인해 보세요. 이럴 땐 무리해서 매매하지 말고 시장 방향을 구경만 해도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해 볼게요. 콜옵션은 살 수 있는 권리, 주가 상승 시 수익이고 풋옵션은 팔 수 있는 권리, 주가 하락 시 수익입니다. 옵션은 현물 시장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으며 특히 만기일, 옵션 수급, 포지션 변화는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옵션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주식 투자 시야가 훨씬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옵션으로 주식시장을 읽는 법을 아주 쉽게 설명드렸는데요. 들어보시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옵션 매매를 직접 하지 않더라도 수급 흐름을 읽는 도구로 활용하시면 주식 매매 타이밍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